와. 안녕하세요, 관보입니다. 아, 녹화 버튼을 누른 줄 알았는데 안 눌렀네. 오늘은 쏘가리낚시 왔어요. 제가 요즘에 오징어, 무늬 오징어 팀 넌다니냐고 쏘가리 낚시를 자주 못 와요. 어쨌든 오늘은 쏘가리 손맛 보려고 동면터 나왔어요. 여기서 몇 번 캐스팅 하다가 손맛 좀 보다 갈게요. 근데 첫 타에 한 마리 나왔었어요. 와씨, 지금 두 마리째. 아, 두 마리째, 두 마리째, 두 마리째예요 지금. 제 영상을 안 켜가지고 두 마리째, 두 마리째. 요거 일단은 이 녀석이 손맛 보는데 방해되니까 일단은 꿰미에 붙들어 놨다가 두 마리째 1타 1피다야. 여러분, 워터멜론이 잘하고 있어 지금. 워터멜론이에요. 근데 사실 웜 색상은 내가 좋아하는 웜 색상 가지고 하시면 돼요. 내가 뭐 분홍색, 뭐 오렌지 펄로 잡았다 그러면 오렌지 펄 쓰면 되고, 내가 블랙 믹스 색깔로 붙들었다 그러면 블랙 믹스 쓰시면 되고, 굳이 뭐 남이 잘 나온다 라고 해서 그거 변경할 필요는 없어요. 뭐 근데 웜 초보자인 경우는 그 나만의 색이 없다 그러면은 뭐 남들이 하는 거 참고는 하셔도 되는데, 나만의 색상이 없는 분들, 아무튼 그래요. 지금 두 마리째예요 여러분. 첫 수는 영상에 안 담겼어요. 제가 녹화 버튼을 안 눌렀거든.
오랜만에 영상 찍으니까 이런 실수를 하는 거야. 왜 자꾸 저 짠물로 가가지고 외도를 해가지고 말이야. 근데 제가 짠물로 가는 이유가 쏘가리는 손맛 보려고 가는 거고 오징어는 먹으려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오징어는 진짜 맛있어요. 오징어 낚시도 꽤 오래 했는데, 와씨, 떠들다가 또 한 마리, 세 마리째, 세 마리째, 세 마리째, 세 마리째, 세 마리째. 야, 떼글떼글한 놈들만 나온다. 2자 중반들. 여러분, 다 2자 중반들이에요. 와, 빵빵해, 살이. 이거 어떻게 하나? 아유. 으아! 야, 씨. 야, 오랜만에 쏘가리 잡으니까 야, 아주, 아, 엄청 아프다, 씨. 제가 쏘가리를 잡으면 바로바로 릴리즈를 했는데, 이게 바로바로 릴리즈를 하면은 이 조황이 안 좋거든요. 그거는 이제 증명이 됐어요. 이게 바로 릴리즈 해버리고 얘네가 이 돌 속으로 바로 숨어버리면 이 피딩이 짧아져요. 이게 다른 애들도 경계심을 갖기 때문에 피딩이 짧아지더라고. 좀 있으면 어두워질 것 같은데, 어둡기 전에 빨리 한 마리 못 들어와라. 1타 1피였는데. 세 마리가 다야. 세 마리가 다야. 이동. 일줄 없어. 한 번만 때려줘. 워터멜론. 지금 16분의 1온스에. 와, 징징대니까 한 마리 보내주셨어 또. 와, 징징대니까 한 마리 보내줬어 여러분. 네 마리째. 와, 씨발 엄청 날카로워. 야, 네 마리째요 여러분. 야, 여기 부채꼴 방향으로 안 거치는 데가 없게 각도를 달리해서. 지금 피딩이니까 코앞에 뭔가가 지나가면 무조건 먹어버려.
피딩 30분만 딱 대라. 어두워졌어요, 여러분. 이제 블랙 화면 나올 수도 있어요. 이동. 여기 가라앉아, 가라앉아. 설마 피딩 끝난 건 아니겠지? 여기 포인트에 고기가 없어서 그렇지. 아, 말뚝 박을 걸 괜히 옮겨가지고. 땅 때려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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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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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와, 5마리. 5마리. 5마리째, 여러분. 아, 떼글떼글한 놈들만 나오는구나. 한 마리 못 들어와라. 가라앉아. 아, 땅 때리는 입질. 땅 때리는 입질 어디 갔어? 16분의 1로도 아직 잘 나오네. 지금 수온이 한 15도, 16도 아직까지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제가 24분의 1이나 32분의 1 쓸 정도는 아니야. 아, 이동! 이동! 갑자기 추워지지 않는 한 올 시즌이 조금 길어질 것 같은데? 피딩 끝났나? 피딩 끝났나? 피딩 끝났나? 5마리 끝? 5마리 끝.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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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놈 드롭봉이 안 될 것 같아. 와, 낚싯대 부러진 거 아니야? 와, 지려라. 이거 30 되겠다. 여러분, 한 마리 또 붙들었어요. 6마리째. 오, 보일라나?
한 마리 못 들어와라. 와씨, 연타다 연타. 우와, 와, 활발하다. 가을 쏘가리. 가을 쏘가리 입질 활발해. 여러분, 6마리인가 7마리인가 모르겠다. 6마리? 7마리? <laughs> 쉬어봐야지. 웜이 걸레가 돼버릴라 그래. 이게 한 마리가 먹기 시작하면 덩달아 먹는다니까. 먹이 경쟁하냐고. 그리고 제가 이거를 꿰미에 끼면은 더 많이 잡을 수 있어요. 원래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꿰미에 안 끼고 바로 방생했는데, 오늘은 제가 욕심이 생겨가지고 안타깝지만 잠시 꿰미에 붙들어 놨다가 살려주려고. 여기가 이렇게 보시면 건너편은 모래거든요. 그리고 제가 있는 쪽이 바위가 많아요. 돌도 많고. 그리고 중간에 이제 물골, 모래와 이 바위 사이 경계, 거기에서 지금 입질이 들어와요. 근데 제가 다니는 이 쏘가리 가을 포인트 보면은 거의 다가 모래가 있어요. 돌만 있는 게 아니고 모래가 있는 곳이 많더라고요. 반대편에 모래가 있거나 아니면 내가 하는 쪽에 모래가 있거나. 이게 가을 쏘가리라고 그 돌 옆에다가 계속 캐스팅할 필요는 없어요. 지금 물골에서 나오는 거 보니까 아직은 돌 속에 아직 들어가지 않고, 그리고 동면터 찾으려고 좋은 돌을 찾으러 다니는 그런 시기도 아닌 것 같아. 포인트 이동. 점점 어두워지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제가 조금씩 조금씩 포지션을 한 10m씩 조금씩 내려오면서 하류로 하고 있어요. 한 마리 붙들어 올래. 가라앉아, 가라앉아, 가라앉아. 32분의 3 날아간다. 긴장해라 가리들아. 아씨, 한 마리 붙들었어. 톡 챘는데, 씨. 아, 아주 그냥 미세하게 채는구나. 야, 씨. 미세하게 채. 우와! 오토 릴리즈가 돼버렸어. 9마리째인데. 지금 6시 51분. 거의 1시간 돼가는구나, 낚시한지. 2개, 3개, 4개. 16분의 1 온스 다미끼 앵그런 모토일. 지금 내가 캐스팅 한 다음에는 그 free falling을 주고 액션 줄 때는 curved falling을 줘요. 폴링 한 다음에 로드를 들어 가지고 지그가 위로 떠오르게 가만 해서요. 그러면 가만 놔두면 저절로 천천히 이제 curved falling 때문에 천천히 깔아앉아요. 깔아앉으면 다시 한 바퀴 감고 천천히 깔아앉아요. 이게 깔아앉을 때 입질이 오거든요. 이게 이렇게 해서 천천히 깔아앉아요. 천천히 깔아앉을 때 톡 하고 입질이 들어와요. 그 때에 따라서는 액션을 줄 때 또 free falling 하는 경우도 있어요. 라인을 약간 늦춰져 가지고 빨리 가라앉게. 이제 그날 그날 패턴이 다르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curved falling, 라인에 저항을 실어 가지고 지그 헤드가 천천히 깔아앉게, 이 액션에 지금 입질이 거의 들어오고 있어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몰라도 저는 뭐 대충 이렇게 해요. 뭐 이렇게 해서 입질 잘 들어오니까 뭐 굳이 바꿀 필요는 없어요. 근데 지금 여기가 수심이 깊으니까 2m가 넘으니까 그 라인 저항 때문에 되게 천천히 가라앉아요.
그리고 이거를 라인을, 릴을 이게 들어 올리면서 위치 이동을 시킬 때 천천히 이렇게 끌면은, 이걸 dragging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천천히 끌면은 밑걸림이 심해요. 그래서 저처럼 세게, 세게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하여튼 저는 이게 세게 해요. 세게 들어 올리는 거예요. 바닥에 끌리지 않게 들어 올렸다가 라인 감고 천천히 깔아앉게 텐션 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입질도 뜸해져 가지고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Upstream 한번 해보자. Upstream을 하면은 조금 더 빨리 가라앉거든요. 그래서 입질이 뜸하니까 이렇게 약간 변경해 보는 거예요. 좀 더 빨리 가라앉으면 얘네들이 또 반응할까 하고. 가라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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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앉아. 이 깔았는지 안 깔았는지는 이 카운터를 세시면 돼요. 모르겠으면. 저는 이제 오래 하다 보니까 이 포인트에 대해서 다 알아요. 알아가지고 이 정도면 깔아앉겠지, 아니면 뭐 바닥을 쳤구나 느낌까지 오는데, 조금 경력이 없으신 분들은 이 캐스팅 한 다음에 카운터를 세세요. 하나, 둘, 셋, 넷, 다 이렇게 해가지고 8초인데 걸렸다 그러면 그 다음에 7초 세고, 7초인데 걸렸다 그러면 6초 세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가장 정확한 거는 훤할 때 낮에 오셔가지고 그 지형을 파악한 다음에 캐스팅 한 다음에 이 라인 보고 줄이 깔아앉았다 안 깔아앉았다를 알 수 있잖아요. 그거를 미리 카운터를 세놓으면 편하죠 뭐. 오토 릴리즈까지 하면 한 마리만 더 붙들으면 되는데 10마리 채울라 그랬더니만 안 되겠어. 한 마리 붙들어 와라. 32분의 3온스의 모터 오일로 교환했습니다. 확실히 얘는 무거우니까 바닥 닿을 때 꿍 소리가 난다.
피딩 끝난 것 같아. 피딩이 끝난 것 같아. 피딩이 끝난 것 같아. 피딩 끝났어도 배고픈 애가 있을 것 같은데. 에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한 번만 더 해보자. 가자. 마음은 가자 그랬는데 몸은 벌써 캐스팅하고 있네, 이거. 병이야, 병. 어떻게 좀 해봐라. 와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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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커. 커. 껌껌해지니까 큰 게 나와. 우와. 아, 10마리째. 와우. 안에까지 먹었어. 와. 10마리째. 10마리째, 10마리째요, 여러분. 10마리째. 입질이 뜸해가지고 모터오일 색상으로 바꿨는데, 뭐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지만은 어쨌든 한 마리 붙들었어요. 이게 뭐 소강 상태면은 뭐래도 한번 변화를 주는 건 맞아요. 지그 헤드 무게를 변경한다든지 색상을 변경한다든지 뭐 minnow를 친다든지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야? 7시 27분, 아직 2시간이 안 된 것 같은데 가야 되겠어. 가야 되겠어. 가야 되겠어. 여러분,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오늘 그래도 손맛은 10마리 봤어요, 여러분.
됐지 뭐. 그 정도면 뭐. 가을에. 제가 원래 가을에 강한 남자거든요. 제가 원래 가을에 더 강해요. 웜낚시의 계절이기 때문에. 근데도 <laughs> 요즘에 손맛이 고팠어. 오랜만에 와서 그래도 마리수에서 다행이다. 마리수에서 다행이야. 뭐 한번 볼까? 몇 마리인가 한번 볼게요. 몇 마리인가 한번 볼게요. 와, 오늘 붙들은 거는 다 릴리즈 해줄게요, 여러분. 전부 다 릴리즈. 아, 마지막에 붙들은 거 3자. 뿅. 잘가. 꾀미가 없어가지고 두 마리씩 맡겼어. 뿅, 잘가. 뿅, 잘가. 이것도 저기 꾀미 끼었다고 뭐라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 쏘가리꾼은 꾀미가 최고 편해요. 예. 그 어망 있죠? 살림망에다 끼면은, 살림망에다 끼어서 갖고 돌아다니면 이 표피가 다 벗겨져 가지고 금방 죽어요. 꾀미로 끼어서 이렇게 다니는 게 가장 안전하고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 괜히 저기 쏘가리 낚시 안 하시는 분들이 살림망에 끼면 어떻냐고 얘기하는데, 그거 절대 살림망에다가 살려주면 안 돼요. 이동하는 도중에 이게 전부 다 이 쏘가리 표피 있죠? 이게 여기가 이 점액질이 다 없어져 버려요. 그러면 금방 죽어요. 점액질이 이 기생충이라든지 이런 거 자기 몸을 보호하려고 한 건데, 이 살림망에다 넣으면은 그게 점액질을 다 긁어버리거든요. <laughs> 아무튼 오늘 손맛 한 10마리 보고 가요. 그리고 또 여러분, 자꾸 릴리즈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제가 릴리즈 하는 거는 본인 뜻입니다, 여러분. 릴리즈 하고 안 하고는 본인 의지예요. 뭐 오자 잡았는데 왜 릴리즈 안 했냐 이런 댓글 달리는 거 보면 참 속이 아파요. 제가 마음이 아파. 그건 자기 마음이지 뭐 오자라고 꼭 릴리즈 해야 된다는 법은 없어요, 여러분. 저도 사실 릴리즈를 안 할 때는 내가 필요해서 저기 킵을 할 텐데 지금 굳이 가지고 와봐야 전 필요가 없어가지고 지금 릴리즈 하는 건데 또 이게 괜히 릴리즈 했다고도 또 욕먹고 릴리즈 안 했다고 욕먹고 참. 아무튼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제 언제 또 쏘가리 낚시할라? 가자 가. 아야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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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